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땅 1% 투자하는 토지전문 배아입니다. 제가 주말에 고객님들 모시고 현장 답사 서평택을 다녀왔는데요. 오늘 시간은 서평택 평택항의 배후단지, 즉 첨단 복합 도시로서 지금 지자체와 국가에서 밀고 있는 그 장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신항 인터내셔널 하버, 국제항으로 이제 대한민국에서 세계의 하버로 밀고 있는데요. 그 세계 3대 항으로 들어갈 곳이 이제 평택항이 됩니다. 그래서 평택항의 가치와 평택항을 또 뒷받침할 수 있는 이 배후 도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른한 오후 화이팅 하시고요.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자, 계속해서 평택항 주변 지역 자원공생형 복합유통단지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평택항을 중심으로 인천공항, 김포공항 등과 이동이 편리하여 국제 관문로와의 접근성이 우수하고 제약산업, 자동차 부품산업, 디스플레이 산업 등의 물류산업이 평택항을 중심으로 집적되어 있다, 모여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복합유통단지, 유통인데 복합이 들어갑니다. 복합유통단지 조성이 필요하다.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요. 향후 평택호 관광단지를, 관광세가 앞으로 대한민국이 살 길은 4차 산업과 관광 쪽이라고 정말 한 수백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평택항 주변 지역을 상업, 그냥 단순한 물류가 아니라 상업, 또 물류, 유통이겠죠. 비즈니스 거점을 구축하는 복합 유통단지로 조성하겠다라는 그 경기도의 이제 계획이고요. 평택항을 중심으로 제약, 바이오, 제약 산업 쪽 굉장히 핫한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자동차 물동량 대한민국 1위, 6년째 1위인 곳이 이제 평택항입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산업 등 물류 산업이 집적되어 있으므로 인근 산업단지와의 지원을 위한 편의시설을 확충하겠다. 자, 여러 가지 이런 계획들이 있고요. 자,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로 1937년부터 1984년까지 사용되었으며 해당 적지를 시에서 매입해 활용했다. 이제 암스테르담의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활용했냐면 기존의 대규모 철골 구조를 그대로 보존하고 작업 공간 내에서 박스 형태의 새로운 구조물을 삽입하여 공간 활용성을 증가시켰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또 계속 보시면요. 해당 건조물의 개조, 정비, 지역의 인프라 조성, 토양 개량 등을 위한 암스테르담 시당국과 북부 지구에서 1,000만 유로의 조성금이 교부되었다. 즉, 항만 개발을 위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국가가 힘을 쏟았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가 및 방문객들이 증가하고 있다. 그러니까 계획을 세워서 국가 차원에서 추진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우리나라의 케이스에 대해서 조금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추진 주체는 평택시입니다. 그래서 관련 법률로는 1996년에 제정된 유통단지 개발 촉진법이에요. 그래서 물류시설의 합리적 배치, 물류단지시설 지원시설 효율적 이용 방안에 대한 규정이 나오고 있고요. 평택시 도시계획 조례, 평택시 도시개발 조례 등을 통해서 복합 산업단지로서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평택항 주변 지역에 이것이 포커스인데요. 상업, 물류, 비즈니스, 즉 복합으로 개발한다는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서해안 축으로 묶을 수 있는 시흥, 안산, 화성, 평택, 이게 유기적으로 개발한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석유화학, 제철, 물류벨트. 그래서 시흥, 안산, 화성, 평택까지 이런 물류벨트의 현황조사 및 지역 활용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또한 평택시에는 미군 부지 및 물류산업을 위한 유입인구 8만 5천 명의 그 미군 가족들과 그 군인들이 8만 5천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8만 5천이라는 숫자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이 미군들의 연봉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 미국 군인들의 연봉이 거의 8천에서 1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적률을 상향하였고 또 부지 내 타 용도로 활용 가능한 부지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이에 대한 활용 계획 수립 용역을 이제 시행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평택항 수변 경관 정비. 그래서 다양한 스카이라인을 창출. 그리고 평택항 배후도시에 이제 마이스 산업이 들어가는 장소로 이제 공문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카이라인이 나오는 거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평택항 주변 지역의 상업, 물류, 비즈니스, 그러니까 복합 개발이라는 것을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데 상업, 물류, 비즈니스 거점을 통해 외국인 투자 기업의 투자 유치 가능성이 증가되고 있다. 그 다음 관광전, 평택호 관광산업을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됐고, 또 현덕지구의 차이나 캐슬, 최대 규모의 이제 차이나타운이 들어가는 것도 여러분 소식을 들으셨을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인데요. <clears throat> 포트라는 것은 항만입니다. 근데 포트, 비즈니스, 실리콘밸리처럼 포트 비즈니스 밸리를 조성해서 평택시는 국제 물류, 교역의 확대와 미래 신성장 산업을 육성을 위해 평택항뿐만 아니라 토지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평택항 배후단지를 중심으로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 평택호 관광단지와 서부권 신도시. 지금 이제 가끔씩 제가 문의 전화를 받으면 평택 다 끝난 거 아니에요? 토지 투자 너무 늦지 않니? 아직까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너무 속상한데요. 그것은 동평택, 고도국제도시, 브레인시티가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서평택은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깃발이 꽂힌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이 정말 투자의 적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평택호 관광단지와 서부권 신도시를 연결하는 국제교류, 신산업 클러스터, 오토 클러스터가 들어갑니다. 관광, 레저, 문화 등을 포괄하는 핵심 거점으로 평택항과 배후단지를 개발하는 메가 프로젝트다. 메가라는 거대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이제 지도를 그렸는데요. 포승 산업단지와 현덕지구, 그다음에 이쪽이 평택항이고요. 요 사이의 공간을 마이스 산업, 첨단산업, 오토 클러스터가 들어가는 곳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 경기도와 평택시입니다. 추진 주체는 평택시, 중앙정부, 경기도, 민간기업, 해외 투자기업. 굉장히 종류만 해도 굉장히 많죠. 평택시, 중앙정부, 경기도는 국가 권력이겠죠. 거기에 이제 민간기업 들어오고 또 하나 해외 투자 기업도 상당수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 추진 계획을 보시면 17년에서 20년, 올해죠. 올해 단기로는 항만 클러스터 인프라 확충, 인프라는 것은 사회 기반 시설, 그래서 예를 들면 교통망이라든지 이런 것들, 상하수도, 그 다음에 메가 프로젝트 기반을 조성하겠다. 그래서 솔직히 상하수도 시설이 되어 있어야지 기업체도 들어와서 활동하는데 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또 포승 같은 경우에는 황해경제 자유구역, 그래서 free economic zone으로서 여러 가지 규제에 있어서 굉장히 완화된 조건을 가지고 있어서 해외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항만 클러스터는 그쪽 마이스 산업과 오토 클러스터가 들어갔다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솔직히 어저께가 3월 11일, 2020년, 올해 3월 11일 어제가 오토 클러스터에 대해서, 자동차 클러스터에 대해서 공청회가 열릴 그런 계획이 있으나 코로나 사태로 일주일 이제 delay가 되는 상태고요.
항만 확대 사업 배후단지 조성에 차질 없는 추진을 하겠다. 일단 항만 배후단지. 자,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가 여기를 봐야겠죠. 물류관리 인프라 시설 첨단을 통한 고효율 항만 물류 클러스터를 조성. 신성장 산업. 여기는 그냥 굴뚝 나는 공장이 아닙니다. 4차 산업이 들어가며 업무 조성 단지가 들어가며, 자, 브랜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체들이 들어가는 곳인데요. 서부권 개발을 포괄하는 메가 프로젝트 전략을 수립한다. 그리고 산업단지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 국내외 투자 세제 혜택, 입주기 우대 등이기 때문에 해외 기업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많습니다. 황해 자유, Free Economic Zone이죠. 계획을 수립이 되어 있고요. 올해 2월에도 여러분이 서평택, 평택항을 가시면 평택항 배후 도시에 많은 외국계 기업들도 실사로 나온 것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 이제 중기 계획은 2021년에서 2025년, 앞으로 이제 5년이네요. 데이터 정보센터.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어서 빅데이터가 중요하다는 개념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자동차 클러스터. 자, 이것이 핫합니다. 그 다음에 관광 클러스터와 연계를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물류, 첨단 농업, 드론, 무인항공, 경기도 클라우드, 빅데이터 중심의 데이터 정보센터를 유치한다. 이건 이제 내년부터 계획인데 자동차 클러스터 조성은 지금 요 계획에서 조금 앞당겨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동차 클러스터 조성은 이제 올해 2020년 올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해 연료전지 수소자동차 R&D 센터, Research and Development, 연구개발센터죠. 요런 것들, 자동차 복합단지가 조성이 되고요. 비즈니스와 관광을 연계하는 즉 마이스 산업이죠. 평택항 배후단지. 자, 서평택은 개발 호재에 거의 이제 뭐 종합 선물 세트죠. 황해 경제자유구역, 평택호 관광단지, 관광 클러스터 기반을 조성하겠다. 자, 장기 계획까지는 제가 살짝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계획은 Port Business Valley, 그러니까 앞으로 향후 20년 이상 계속 개발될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데이터, IoT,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이렇게 4차 산업혁명, 항만, 간선, 철도와 도로 등 서부권과 동부, 그러니까 서평택과 동평택을 잇는 거겠죠. 이런 친환경 교통 인프라 완결.
자, 그래서 다른 산업과 이제 연관된 부분을 좀 보시겠는데요. 보시면 평택호 관광단지 민자. 이거는 민관이 공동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컨벤션 센터, 마이스 산업 활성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승지구는 이제 황해 경제 자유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평택항 주변 지역의 자원순환형 복합 유통단지를 계획하고 있고요. 자, 기대 효과, 물동량, 지금 뭐 자동차 물동량 1위, 6년째 1위인데 이제 더 고부가가치가 되겠죠. 고용 창출. 왜냐면 여기에 오토클러스터를 비롯한 자동차 첨단 산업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이 굴뚝나는 연기가 아닙니다. 업무단지, 강남 테헤란로 같은 업무단지가 들어갔고, 우수 인력 확보, 국내외 투자 유입, 입지적인 우수성이 있는 거죠. 신성장 산업 발전, 항만, 이제 세계 3대 항구로 대한민국이 밀고 있고, 문화, 관광, 평택호 일대, 레저, 쇼핑, 마이스 산업 연계를 한 데서 굉장히 엄청난 시너지가 일어날 것입니다. 포트 비즈니스 밸리, 이쪽 포승 국가산단, 그 다음에 이쪽이 평택호 관광단지인데요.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융 복합 서비스 복합단지, 첨단 물류 클러스터, 배후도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쪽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승 국가산단과 평택호 관광단지, 현덕지구, 마이스 관광산업, 자동차 클러스터. 자동차 클러스터가 들어가는 입지가 거의 신영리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빈칸이 없을 정도로 많은 계획들이 지금 잡혀 있는 곳이 이제 서평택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매력적인 곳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서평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무리 시간처럼 한번 가져봤고요. 여러분, 평택 절대 늦은 데가 아닙니다. 늦은 것은 동평택이고 지금 서평택은 지금 시장입니다. 지금 빨간 깃발이 꽂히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좋은 타이밍, 충분한 분석 후에는 놓치지 않는 배짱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강남의 테헤란로가 서평택에 들어선다. 토지 전문 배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부자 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성공을 향한 모든 길의 시작. Way to Success. 평택 비스.
천년 경기를 넘어 새로운 천년을 향해 도약하는 경기도. 경기도에서 유일한 황해 경제자유구역의 최대 수혜지로 주목받는 평택 빅스는 평택항 인근 204만 제곱미터에 조성되는 산업, 물류, 비즈니스, 주거가 어우러진 복합 산업단지입니다. 중국, 동남아 등 주요 항만과 바로 연결되는 평택항을 비롯하여 뛰어난 항공교통체계에 서해안 고속도로와 제2서해안 고속도로로 막힘없이, 여기에 고속철도 KTX, 수서 평택 간 SRT 등 전국 주요 산업 거점과 최적의 연결망을 자랑합니다. 대륙을 자유로이 연결하며 동북아 물류 중심의 거점이자 중국 진출의 전초 기지로 세계로 향하는 길이 시작되는 곳, 바로 평택 빅스입니다. 평택 빅스는 자동차, 반도체 등의 제조는 물론 R&D, 지식융합 산업 기능이 집적되어 있어 서해안 산업벨트의 핵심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고덕 산업단지의 삼성전자를 비롯하여 LG 디스플레이 등 3,350여 개 글로벌 기업, 기아, 현대, 쌍용자동차 등 완성차 중심의 자동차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어 자동차 산업에서 반도체, 석유화학 산업, 물류산업을 아우르는 시너지를 선보이는 곳. 첨단으로 향하는 길, 그곳에서 글로벌 경쟁력이 시작됩니다. 풍부한 주변 개발 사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평택 빅스는 고덕 산단 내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시동과 함께 LG전자 진위산업단지 가동 및 추가 조성의 비전이 함께합니다. 여기에 항만 물동량 성장률 1위 평택항이 2020년까지 79개의 선석을 확보할 계획이 있으며 대규모 중국 친화도시로 조성되는 현덕지구, 자족형 복합신도시인 고덕국제화 신도시 등의 다양한 개발 계획이 더해져 첨단, 산업, 주거가 어우러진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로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평택 빅스입니다. 평택 빅스의 경쟁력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평택 빅스는 경기도에서 유일한 황해 경제자유구역 내에 위치하여 다양한 세제 혜택은 물론 인근 산업단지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앞서가는 경쟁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기에 한중 FTA를 활용한 해외 기술 강소 기업과의 사업 협력 및 기술 제휴, 비즈니스 센터 설립과 따복 기숙사 건립 등 안정적인 정주 환경 조성 등을 통해 누구나 부러워하는 성공으로 향하는 길을 제시합니다. 속도, 혁신, 시너지, 그리고 성공을 향한 비전까지 이 모든 것을 품은 황해 경제자유구역의 최대 수혜지, 성공의 길을 품어 세계로 비상하다. 황해 경제자유구역 평택 비익스. 지금 성공의 길로 초대합니다.